달려가지 거침없이 날아가지. Get it, get it, get it.
말할 줄도 그냥 두 줄, 두 줄씩만 하고 하면서 갈게.
오케이, 나 이거 굉장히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도 약간 들긴 해.
어, 그래.
응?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알아. 오케이. 보면 아, 미안. 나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.
아니 그 네 말고 나.
싫은 건 그게 나.
그렇지.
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. 싫은 건 싫다 된다.
비, 그, 야, 애매모호한 음정으로 들어가는데?
좀 애매하지?
그러니까 너가 너가 되게 패기 있게 한두면 이렇게 하면은 그 음정으로 나와.
아, 오케이.
한두면 이렇게 하면은 그 음정으로 나와.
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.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어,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, 뒤로 갈게. 뒤로 갈게.
어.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알아.
저, 네. 앞에 거 조, 느낌은 다 좋은데 박자만 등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 이렇게 딱 집어주면 돼.
어. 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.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.
아니야, 그게 내 말고 그게 나.
나?
그니까 너는 봐봐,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를 하잖아.
그, 그게 나. 나.
그게 아니라 그게 나 한번 툭 나. 그냥 호흡을 한다면 하는 놈 어?
어. 그, 그 카메라 켜져 있지? 카메라 켜져 있어?
어.
그 팬 여러분들 혹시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아세요? <laughs>
봐봐, 나랑 나랑 나 나.
음, 음, 나. 아, 아. 그게 나.
그렇지.
아, 오케이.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.
어, 이걸로 갈게.
야, 도겸아. 이거 약간 하다 보면은 좀 가사 뭐지? 약간 이렇게 싶지. 이런 너무 엄청 헷갈리잖아?
그러니까 음정만 거침없이. 어, 어, 아니 그냥 너 마음대로 해봐 그냥.
거침없이
어.
거침없이 나 해. 거침없이 난 걸어가지 yeah. 거침없이 난 달려가지 yeah. 거침없이 난 날아가지 yeah. 거침없이 난 거침없이 yeah.
마지막 거만 찍을게.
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yeah.
오케이. 이거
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
이거 이거를 이제 여기서 뭔지 알지? 약간 좀 약간 중후한 남성분. 어, 그 나이대가 좀 이제 아버지 때.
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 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
아, 너무 좋은데? 어, 야.
승관이, 승관이 저거 다 해놔, 해놔야겠다.
응? <laughs> 코시 완전 카메라맨인데?
어, 내가 너 고인캠을 이렇게 딱 지키면.
이렇게 나오지. <clears throat> 근심 걱정 가득 찬 세상살이 걷어차 걷어차까지 하면 되죠. 근심 걱정 가득 찬 세상살이 가득 찬 <laughs> 근심 걱정 <laughs> 근심 걱정 한번 애교로 봐주시고요. 네. 근심 걱정 가득 찬 세상살이 걷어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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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네. 네. <laughs> 이게 뭐야? 네. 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 네. <laughs> 거침없이 걸어가지. 거침없이 걸어가지. 감사합니다.
놈들이 좋아해 싶을걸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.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알아야지 네 맘대로. 네, 이걸로 할게요. 알아 하고 싶은 건 네, 그다음 그다음 없는 것 같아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